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서밋하쇼. 우리는 Summit Kids. 안녕. Hi, my name is Sushi. 안녕, 내 이름은 스시야. 내가 요즘 궁금한 게 생겼는데 말이야. 요즘 내가 학교랑 학원도 잘 못 가고 엄마랑 집에서 같이 보내는 시간이 정말 많아졌는데 다른 친구들 얘기 들어보니까 내가 좀 궁금한 게 생겼어. 내 친구들은 보니까 집에서 TV도 보고 게임도 하고 하고 싶은 거 다 하는데 난 집에서 TV도 엄마가 정해준 시간에만 볼 수 있고 그리고 TV도 내가 보고 싶은 거 다 볼 수 있는 게 아니라 엄마가 봐도 된다고 하는 것만 볼 수 있거든. 그리고 애들은 아이스크림이나 과자도 엄마한테 사달라고 하면 다 사주시는 것 같은데 우리 엄마는 너무 안 된다고 하는 게 많아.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고 그리고 또 내 친구들 중에서 엄마한테 존댓말 쓰는 사람도 나밖에 없어. 다 반말 쓰는데 난 엄마한테 꼭 존댓말 써야 되고 엄마는 나한테 부모님 말씀 잘 듣는 어린이가 착한 어린이라고 하고 하나님 말씀 순종하는 거라고 하는데 진짜 그럴까? 내가 한번 이걸 브로콜리한테 전화해서 물어봐야겠어.
Hello.
브로콜리 뭐해?
어, hello 수시. 나 지금 그냥 콜라 마시고 있었는데. 왜?
우와, 넌 콜라도 마시는구나.
왜? 넌 콜라 못 마셔?
응, 아니, 그런 건 아닌데, 아, 난 매일 마시진 못하고, 특별히 피자나 햄버거 먹을 때만 먹을 수 있고, 다른 때는 엄마가 탄산음료 몸에 안 좋다고 해서 못 먹게 하셔.
아, 그래?
응.
이게 몸에 안 좋나?
아, 아무튼, <laughs> 버클리야, 내가 궁금한 게 있어서 전화했는데,
그래? 너가 웬일이야? 뭐가 궁금해하는 건 난데? <laughs> 그래, 뭐야? 말해봐.
응, 너는 평소에 엄마가 TV 아무 때나 보게 해주셔?
TV? 내가 숙제 다 하고 엄마가 시킨 거 다 했을 땐 보게 해주시지. 왜?
아니, 난 엄마가 하루에 TV 볼 수 있는 시간을 딱 몇 시부터 몇 시까지라고 정해주시거든.
그래? 난 딱 시간이 정해져 있는 건 아닌데, 나도 뭐 너무 오래 보면 엄마가 뭐라고 하셔.
그럼 스마트폰은? 헤드폰도 아무 때나 할 수 있어?
핸드폰은 내가 핸드폰으로 게임을 너무 많이 해서 엄마가 다 지워버리셨어. <laughs>
아, 그래? 그럼 이젠 게임 안 해? 안 해도 괜찮아?
처음엔 엄마가 못하게 해서 너무 답답하고 그랬는데, 이제 괜찮아.
<laughs> 그렇구나. 아니, 난 그냥 요즘 우리 엄마가 나한테 못하게 하는 게 너무 많아서 그런 것 같아서 그냥.
응? 너무 많은 것 같아서 뭐?
우리 엄마가 날 사랑하지 않은 것 같아서.
에이, 설마. 말도 안 돼. 자기 딸을 안 사랑하는 엄마가 어딨어?
아니, 몰라. 우리 엄마는 왜 나한테 안 된다고 하고 못하게 하는 게 많지?
그럼 우리 이걸 한번 전도사님께 전화해서 물어보자.
아, 맞다. 전도사님이 있었지. That sounds like a great idea.
오케이.
여보세요? <coughs>
어, 전도사님.
어, 그래, 브로콜리구나.
전도사님, 감기 걸리셨어요?
어, 아니야.
전도사님이 설마 코로나 걸리신 거예요?
아니야. <laughs> 방금 커피 마시다가 목에 걸렸어.
아, <laughs> 농담이에요, 전도사님.
전도사님, 제가 궁금한 게 있어서 전화했어요.
어, 그래, 뭔데? 말해봐.
제가 요즘 생각을 해봤는데요.
응.
저희 엄마가 저를 별로 안 사랑하는 것 같아서요.
아니, 그게 무슨 소리야? 엄마가 수시를 별로 안 사랑하는 것 같다니?
아니, 제 친구들은 TV 봐도 아무 때나 보고 핸드폰도 아무 때나 하고 또 먹고 싶은 과자나 아이스크림도 마음껏 먹고 늦게 자도 뭐라고 안 그러시는데요.
근데 수시는 엄마가 TV도 핸드폰도 아무 때나 못하게 하시고 과자나 아이스크림도 마음껏 못 먹게 하고 일찍 자라고 하고 그러시는구나.
어, 네, 맞아요, 전도사님. 어떻게 하셨어요?
진짜요. 어떻게 바로 하셨어요?
전도사님이 지금 수시 마음이 어떤지 잘 알지.
진짜 그래요.
수시야, 너 지금 TV 보는 시간이 아니잖아. 수시, 너 엄마가 저런 거 보지 말라고 했지. 수시, 과자 한 봉지 먹었으면 됐지. 뭘 또 먹으려고 해. 수시, 너 지금 몇 시인데 아직도 안 자고 웹툰 보고 있어. 너 스마트폰 이리 갖고 와. 수시, 엄마가 말한 거 다 했어? 방 청소 안 해놓고 이게 다 뭐니? 수시, 너 아무리 초밥이 맛있어도 그렇지. 아빠 거 남겨야지. 너가 다 먹어버리면 어떡하니? 아이고, 누가 수시 아니랄까봐.
전도사님이 어렸을 때도 전도사님 엄마 아빠가 못하게 하는 게 정말 많으셨어요. 그래서 전도사님도 엄청 많이 혼나면서 자랐어요.
진짜요? 언제 어떻게 혼났는데요?
어휴, 너무 많지. 가장 많이 혼났던 게 언제였냐면 전도사님이 한 7살 때 중국집에 간 적이 있었어요.
중국집이요?
근데 이제 짜장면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이제 너무 맛있겠다 생각하고 그냥 먹으려고 했는데 근데 전도사님 엄마가 빈 그릇 하나 달라고 하시더니 그걸 동생이랑 나눠 먹으라고 덜려고 하시는 거예요. 근데 그때 전도사님이 막 싫다고 땡깡을 부렸어요.
왜요?
글쎄, 정확히 기억은 안 나지만 그냥 어린 나이에 무언가 내 짜장면을 남한테 뺏긴다고 생각해서 어디선가 욕심이 났는지 혼자 다 먹지도 못하면서 먹을 수 있다고 땡깡을 부린 거죠. 그래서 그때 전도사님 엄마가 자꾸 욕심 부리지 말라고 3번이나 경고를 줬어요. 근데 계속해서 전도사님이 심술궂은 표정으로 있으면서 투덜투덜거리니까 엄마가 넌 감사할 줄 모른다면서 그냥 짜장면을 다 뺏어가셨어요. 그리고 집에 와서 회초리로 종아리를 맞았어요.
야, 전도사님, 엄마도 정말 무서우시네요.
자, 그럼 수시가 볼 땐 전도사님 엄마가 전도사님을 사랑하는 것 같아요? 미워하는 것 같아요?
어, 잘 모르겠어요.
전도사님은 그때 엄마한테 무섭게 혼난 후로부터는 한 번도 어디서 남들과 음식이나 물건을 나누는 것을 욕심내거나 짜증을 낸 적이 없었어요. 그래서 살면서 전도사님 거를 남들에게 잘 나눠주고 양보하고 베풀면서 친구도 많이 생기고 또 주변 사람들에게 칭찬도 많이 듣고 또 하나님으로부터 복도 많이 받게 되었어요.
맞아요, 전도사님. 전도사님이 저희 떡볶이랑 짜장면도 많이 사주고 그러시잖아요.
<laughs> 자, 근데 만약에 전도사님이 어렸을 때 그렇게 짜장면 큰 거를 혼자 다 먹겠다고 욕심을 냈을 때 전도사님 엄마가 야단도 안 치고 그래, 그래라 라고 하셨으면 아마 전도사님은 그 후로도 뭐든지 다 혼자 가지려고 하고 양보하기 싫어하고 욕심내고 그랬을 거예요. 그럼 전도사님은 커서도 친구도 없고 사람들이 전도사님을 싫어하고 그리고 하나님께 많이 혼났겠죠?
아, 진짜 그렇네요.
그럼 아마 전도사님이 떡볶이나 짜장면도 전도사님 혼자만 먹고 숯이나 브로콜리는 알아서 사 먹으라고 했을 거예요.
와, 그건 정말 슬프네요.
자, 그럼 전도사님이 이렇게 좋은 사람으로 자랄 수 있도록 전도사님의 그 욕심이나 나쁜 버릇을 전도사님 엄마가 야단친 게 전도사님을 싫어해서 했을까요? 전도사님을 사랑해서 했을까요?
사랑해서 그러신 것 같아요.
맞아요. 그와 마찬가지로 지금 수시 엄마도 수시에게 뭔가 안 된다고 하시고 시간도 정해주시고 그러는 게 다 수시를 사랑해서 수시가 좋은 사람이 되라고 해주시는 거예요.
진짜 그러네요.
수시가 TV에서 좋은 것만 보게 하시려고 그러시는 거고, 수시가 몸에 좋은 것만 먹게 하시려고 그러시는 거고, 수시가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서 부지런한 사람이 되라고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아,
만약 수시 엄마가 지금 수시가 원하는 대로 다 해준다고 해서 수시를 사랑하는 게 아니에요. 수시가 TV에서 안 좋은 것들을 마음껏 다 보게 내버려 두시고 몸에 안 좋은 음식들 마음껏 다 먹게 해주시고 아무 때나 자고 일어나게 해주시면 수시가 어떻게 되겠어요? TV에서 안 좋은 것들을 보고 수시가 폭력적인 사람이 되거나 막 욕하는 사람이 되고 또 아무거나 먹어서 몸이 100kg가 넘고 이빨 다 썩고 병들고 또 나중에 혼자 일어나지도 못해서 학교나 회사도 못 가고 게을러지고 그런 사람이 되도록 내버려 두는 게 사랑하는 게 아니죠.
엄만 저를 정말 사랑하시는 거였네요.
네, 맞아요. 우리 브로콜리랑 수시 혹시 십계명 알아요?
알죠? 하나님이 우리 인간들이 지키라고 정해주신 10가지 명령이잖아요.
맞아요. 거기에 보면 하나님이 여러 가지 계명들을 주시는데 첫 번째 계명부터 네 번째 계명은 다 하나님에 관한 계명들이에요. 첫 번째는 하나님 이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두 번째는 우상을 섬기지 말라. 세 번째는 하나님의 이름을 헛되이 부르지 말라. 네 번째는 안식일을, 주일을 거룩히 지키라 해요. 근데 이제 인간에 대한 계명들이 그 다음에 나오는데요. 제일 먼저 나오는 계명이 뭔지 알아요?
아, 도둑질 하지 말라.
그것보다 더 먼저 나오는 계명이 있어요.
아, 살인하지 마라.
그것보다 더 먼저 나오는 계명이 있어요.
거짓말 하지 말라.
그것보다 더 먼저, 제일 먼저 나오는 계명이 바로 네 부모를 공경하라예요.
와, 정말요?
네, 정말 놀랍죠? 하나님은 살인, 간음, 도둑질, 거짓말보다 더 우선적으로 말씀하신 명령이 내 부모를 공경하라예요.
아, 정말 그러네요.
그 정도로 부모님 말씀을 잘 듣는 건 살인, 도둑질, 거짓말보다도 더 중요한 거예요.
부모님 공경을 하나님이 그렇게 중요하게 보시는지 정말 몰랐어요.
근데 브로콜리랑 수시는 부모님 공경이 정확히 뭔지 알아요?
그냥 엄마 아빠 말 잘 듣는 거 아니에요?
부모님 공경은 엄마 아빠 말씀 잘 듣는 건 당연한 거고 더 나아가서 부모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거예요.
기쁘시게까지요?
네. 엄마 아빠가 시키시는 일만 하는 게 아니라 말씀하지 않으셔도 내가 뭘 해서 엄마 아빠를 기쁘게 해드릴 수 있을까 고민하고 말씀하시기 전에 미리 하는 게 부모님 공경이에요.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엄마나 아빠나 평소에 뭐라 하실 것 같다 하는 건 미리 하지 않는 거고, 엄마 아빠가 도와달란 말을 안 해도 먼저 가서 제가 도와드릴게요 하면서 하는 게 엄마 아빠를 기쁘시게 해드리는 거예요.
전 엄마한테 한 번도 먼저 뭐 도와드리겠다고 해본 적이 없는데, 그럼 전 지금까지 부모님 공경을 안 하고 있었던 거예요?
<laughs> 부모님 공경을 하고는 있었겠지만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만큼 했던 건 아니겠죠.
아, 그럼 저도 이제 엄마 아빠한테 먼저 뭘 도와드리겠다고 해야겠네요.
네, 그럼 부모님이 정말 좋아하시고 또 하나님이 엄청 기뻐하실 거예요.
어머, 수시가 웬일이야. 엄마를 다 도와줬겠다고 그러고. 아이고, 예쁘라.
저도요. 저도 그렇게 할게요, 전도사님.
그래요.
아, 오늘 정말 많은 걸 깨달았어요, 전도사님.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전도사님.
그래. 안녕.
스시야, 그럼 이제 좀 궁금한 게 풀렸지?
응, 엄마가 이렇게 하는 게 다 내가 좋은 사람이 되라고 하는 거였어. 이제 엄마 말씀도 더 잘 듣고 엄마 일도 많이 도와줄래.
응, 나도 그렇게 할래. 아, 지금 엄마가 뭐 하시는지 보고 도와준다고 해야겠다. <laughs> 아, <laughs> 안녕.
<laughs> 그래, 안녕.
응.
자, 오늘 정말 중요한 거 알게 됐어. 난 우리 엄마가 나한테 너무 안 된다고 하는 게 많아서 너무 속상했는데 오히려 이렇게 해주는 게 다 더 사랑해서 그런 거였어. 이제 엄마 아빠 말씀 정말 잘 듣고 하나님한테도 칭찬받을래. 우리 친구들도 엄마 아빠 말 잘 듣고 기쁘시게 해줘야 돼. <laughs> 그럼 안녕!